안녕하세요. 아아팸티비 시청자 여러분. 요즘 하루하루 날씨가 계속 더워지네요. 더운 주말 집에만 있기 너무 더워서 아아팸은 급 캠핑을 결정했어요. 아아팸이 애정하는 지역 영월에 일 박으로 아주 미니멀하게 짐을 챙겨서 캠핑을 다녀왔습니다. 일단 영월에 오면 서부시장에 들려서 먹을 것부터 사야 해요. 영월로 캠핑을 오면 좋은 점이 먹을 거를 바리바리 싸들고 오지 않아도 시장에서 이것저것 사놓으면 캠핑 내내 계속 먹으면서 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유명한 닭강정 사고, 진짜 인생 순대라 말할 수 있는 서부순대 사고요. 바로 옆에 위탄집에 들려 매콤한 김치소가 가득한 메밀전병 사줍니다. 마지막으로 광명닭발 사서 집에 얼려두고 야식 먹을 때 꺼내 먹을 거예요. 이제 먹을 거 다 샀으니 고씨키즈 워터풀로 가볼까요? 작년에 개장한 고씨키즈 워터풀은 아아자매가 너무 재밌게 놀았어서 올해도 또 여기에서 놀고 캠핑장으로 가려고요.
자, 매표소에서 매표했어요. 평상 자리는 없어서 그냥 일반 좌석으로 자리를 지금 맡아놨고 이제 물놀이 즐겨볼게요. 여기 탈의실이 있어서 화장실이랑 여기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씻는 거는 샤워는 안 되고 이렇게 물로만 간단히 샤워를 하고 집에 갈 수 있게끔 해놨어요. 뭐하세요? 뭐하세요? 소리 살짝은 질러도 돼? <laughs> 와! 캠핑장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다리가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우리 팔 번. 어. 오늘 일 박이라서 아주 단촐하게 짐을 가지고 왔습니다. 야!
여기 계곡물이 나오고 있어요. 엄청 시원한 계곡물. 야, 여기 덥다, 더워. 여기 온수풀 너무 더워. 저희 오늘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박 캠핑이라 아주 미니멀하게 갖고 왔어요. 오늘은 홀리돔으로. 봄이, 여름이 안녕. 봄아, 여름아, 인사 좀 해줘. 안녕. 딱. 우리 원래 빌리지 십삼에 딱 절반만한 크기를 가지고 왔죠. 짐은 아이스박스랑 이게 다예요.
와, 이 날파리도 진짜.
아, 그리고 올 때 다이소에서 들렸다 왔는데 괜찮은 걸 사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아이들 식판 어, 하나 샀는데.
뭐 하나 샀나?
짜잔. 자, 이게 컵이랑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찍먹 세트.
아이들 거. 그리고 이거 고기 찍먹 양념 세트. 여기 쯔란도 들어있어요. 쯔란. 자, 고기를 구웁시다. 음, 제가 한번 뒤집어보겠습니다.
나 꽂으면 안 된다.
이 버터에 한 번만 뒤집을게. 음.
자기가 여기 앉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지 둘이 다 챙겨줄 거 아니야.
컵까지 세트로. 크기도 쬐끄맣고 너무 예쁘다.
여기다가
오, 너무 예쁘다. 이렇게 놓으니까. 자, 오늘 저녁은 소고기와 소세지와 구운 치즈 없습니다.
키친타올이 있진 않겠지? 이게 어떻게 닦지 그럼?
거의 안 가져. 포도가 달려있어. 봤어?
어디?
고마? 여기 포도 달려있잖아.
와, 이거 왜 더,
나 여기 처음 왔을 때부터 아는데.
이렇게. 이거 포도야.
아빠 줄탈, 아빠 주차할 때.
어, 포도야.
야, 벌레 눈에 들어가, 눈에 들어갔지?
아니, 나도 아까 들어갔어.
나왔어?
나도 아까 들어갔어, 아빠. 벌레, 벌레.
봐봐, 얼마나 개구리?
여기 냅둬봐.
봐봐. 어, 아, 아, 아.
엄마, 여기 돌멩이 냅둬, 돌멩이 냅둬.
아, 하지마, 하지마. 우와, 청개구리네.
내가 잡았어.
예쁜 거.
우와. 이거 만져봐, 만져봐.
아, 뭐야?
안 돼! 만질 거야.
청개구리네.
개구리야. 개구리는 안 물지.
우와. 어, 청개구리야, 괜찮아.
귀여워. 엄마, 몸이 완전 이렇게 잡았어.
응. 진짜?
<laughs> 저기 손가락이, 아, 정신 났는데 못 잡았어. 야, 얘 왜 이러고 갔어?
구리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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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텅텅텅.
그래요.
구리야.
귀여워.
<laughs> 구리야, 이름이?
귀여워. 구리.
구리야.
있다.
아니, 성이 개야. 어, 어떻게 갔어?
구리야. 구리야. 아! <laughs>
우리 점프 못해, 여기서.
귀여워.
그리고 얘네 어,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이거 봐봐. 개구리들이 웃긴 게 여기 배 만져주잖아? 그럼 잔다?
진짜?
응.
진짜?
어머, 좋아하네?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얘는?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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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네?
청개구리야, 얘.
배 만져주니까 가만히 있네? 그래도?
귀여워. 나도 만져보고 싶어.
어머, 어머, 웃긴다.
아, 귀여워.
어머, 웃긴다.
이제 놔줘, 놔줘.
구리야.
음, 이제 개구리 가라 그래.
구리 그물에 있으면, 아니, 구리랑 놀 거야.
빨리 너네 방방이 타.
구리야. 깨끗하다.
어? 청소하셨나 보다.
청소하셨나 보다.
우와.
구리.
야, 그리고 너네밖에 안 타. 아이들이 너네밖에 없어서.
구리야.
구리야, 개구리야. 우리 아가, 구리, 아가.
조명이 없어서 여기 랜턴 하나 달았어요.
아구, 아, 개구리인 줄 알았잖아.
개구리 줄
조명 왜?
자, 결국은 고기 먹고 라면, 김치 사발면과 짜파게티.
응, 응. 아.
오, 열기.
어우, 개운해. 역시
나는 김치 사발면이 더 좋아.
어쩔 수 없이 캠핑의 끝은 라면이다.
라면입니다.
<laughs>
여름이 봄이는 이제 티비 보는 타임. 안녕. 여름이 봄이 뭐 보고 있어? 어우, 아늑한데? 우리 <laughs> 이번에 가지고 온 텐트가? 그지? 간만에 홀리돔을 갖고 왔더니 아늑해 보이네.
응? 굿모닝이야? <laughs> 너무 잘 잤지?
뭐, 뭐 먹냐?
지금은 아침 여덟 시 반인데 역시, <laughs> 역시 눈뽕이 없는 홀리도 순댓국이나 먹어.
자기야, 뭐 먹어? 배, 배고픈데?
아침부터 닭강정, 어제 남은 닭강정과 자, 순댓국을 끓였습니다.
근데 뭐가 어디 있었어요?
네. 어제 남은 순대로 사골곰탕을 넣고 순댓국을 끓였어요.
나도, 나도 순대 먹을 수 있어.
진짜? 순대 먹을 수 있어?
응. 나 순대
밥을 가지고 올게요. 전자레인지에다 데운.
응, 응,
너무 귀여워. 아침부터 닭강정 먹는 우리 봄이.
응, 응, 응. 어, 나 키가 너무 작아졌어.
딸기 봄이! 안녕.
난 진짜 딸기같이.
응, 딸기 같아.
이게 껍질같이.
상큼해. 어, 상큼해.
아, 근데 초록 민트색만 뜨면 딱 딸기 같아.
아, 바꿨을 걸 그랬나?
언니야, 잠깐만. 언니, 잠깐만. 나 이거 때문에 딸기.
따뜻해?
이거.
오, 아빠 모닝 수영. 아빠 너무 잘해? 아빠 너무 잘한대. 멋있대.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 어디 가는지는 알고 가시는 거예요?
아, 우리 달달 영월.
영월 관광센터.
그럼 일로 가야 돼. 저긴 달달 영월이고 여긴 영월.
오, 시원해.
걸어갈까요?
대박.
오, 시원해.
아니, 아빠가 아빠가 카메라 가리잖아.
오, 너무 예쁘게 돼 있는데? 어, 너무 예쁘게 돼 있다.
저기 위에 저기 사람 타면 저기 위에 사람이 있어. 저기 위에.
우와.
뭐 뒷모습이 똑같아 너네랑.
우와. 어, 여기, 여기도 자리 좋은데? 여기. 우와, 여기 블럭도 있어. 아이들 놀 수 있게.
어? 이빨?
삼 층은 영히어로 스포츠 체험관, 이 층이 미디어
아니, 이빨은
우리 올라간다.
체험관. 오. 이거 할 수 있대, 체험. 빅쓰리 끊으면 세 가지 할 수 있대. 어, 좋아하겠는데, 로, 봄이?
점프 점프도
어, 봄이, 봄이랑 얘네 빅쓰리 하나씩 끊어줄까?
때려! 어, 때려! 아, 일어나도 되나 보다. 그 초록색 안에서는. 조금 뒤로, 조금 뒤로. 어, 또 뒤로. 초록색 안에서 뒤로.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오. 오! 어, 이제 하는 거야.
아까 오락하고 남은, 오락하니까 빅쓰리 오천 원짜리 끊었는데 삼천 원 교환권을 줬어.
커피를 먹어야 되냐.
감사합니다.
우와, 파란색 신발이 됐어.
오. 우와. 빨리 앉아. 누워봐, 누워봐.
미안해. 나는 저거
방방이도 있는데? 어우, 더우니까 사람이 없구나.
연꽃이 아니었다, 연꽃이 아니었다. 민들레였다, 민들레.
수도 있어 이런 날에 뛰면.
아니, 당연히 신발 벗고 했다, 그렇게.
위치와 가동 아버지가 있어야 된대 너네.
아, 아, 나도.
오.
아빠는 앉아.
어우, 더워.
야, 못 있겠는데?
음. 우와, 진짜 많이 주신다.
모양이 이상해졌어.
<laughs> 와, 진짜 많이 주신다.
이거 위에 먹으면 애들이 뭐라 그러겠지?
<laughs> 맛있어?
아니다, 저것 봐. 나도 저렇게 축제하고 싶어.
그럼 언니가 저렇게 집에서 찍어줄게.
집에서 저렇게 찍어줘.
언니가 찍어줄 수 있어.
일 박 이 일 캠핑은 어땠어요? 느낌이?
재밌었어요.
맨날 뭐 다 재밌기만 해요? 어, 그거 만지면 안 돼. 뽀미야, 인사해주세요.
잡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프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안녕.
안녕. 아프티비.
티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안녕.
안녕. 밀지 마.